1회 사용이지만 고기를 구워 엉망이 된 할로윈 화롯대. 다음주 할로윈 캠핑을 위해 그라인더에 수세미날을 끼워 깨끗하게 샌딩을 했습니다. 어렵진 않은 일이지만 2시간이 훌쩍 넘게 걸린 일이라 새끼손가락이 안 펴질 정도로 아팠습니다. 이왕 아픈 거 하는 김에 더러워질 대로 더러워진 솔로스토브 레인저도 샌딩하고요. 자동차 광택 내듯 심혈을 기울였지만 둥근 형상이라 자국이 많이 납니다. 양모 패드로는 잘 지워지지도 않아 미루다가 작업했는데 자국은 아쉽지만 새것 같은 광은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막상 해보니 뻘짓 같아 이젠 안 할 것 같네요. 솔로스토브는 넣어두고 할로윈 화롯대 조립을 해봅니다. 열 변형으로 아기가 잘 안맞아 망치로 두들겨 주었습니다. 더러운 때만 지우는데 급급해 자국은 많이 남았지만 광은 살아나 이 또한 만족스럽습니다. 요리는 안하고 불멍용으로만 쓸 겁니다. 힐스캠에 주문 제작했던 할로윈 화롯대 깨끗한 모습을 담아봅니다. 랜턴 타공판과 똑같은 윤광이와 와이프가 그린 그림이고요. 무겁고 조립이 조금 귀찮지만 부피는 작은 할로윈 화롯대입니다. 작업보다 귀찮은 청소를 끝내고 나니 3시간이 넘게 걸렸네요. 이제 다음주 할로윈을 위한 준비는 끝났습니다.